안녕하십니까, 두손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제네시스쿠페 영상 찍었던 차량 고객님께서 광주에서 오셔갖고 차량 구매하셨는데요. 어떻게 구매 만족하셨나요?
네, 만족했어요.
예, 코로나 항상 조심하시고요. 운전 조심하시고요. 나이가 어리셔갖고 지금 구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드렸고, 그리고 이분께서는 또 생애 첫 차기 때문에 또 제네시스 쿠페를 원하셔서 원하는 제네시스쿠페 차량을 꼼꼼하게 검수한 후 출고하는 과정입니다. 자, 제네시스쿠페 차량 전라도 광주에서 오신 생애 첫 차 고객님께 차량 판매 후 출고하는 과정을 찍고 있는데요. 고객님께서 아주 만족하셔서 가셔서 제 마음도 좀 따뜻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